여러분 안녕하세요, 선입니다. 날이 많이 따뜻해졌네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회사원의 콜렉션 시리즈 몇 탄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선글라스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몇 개가 있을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가 있네요. 선글라스 껴야죠. 그쵸? 왜냐면 저는 라섹 수술을 해서 수술한 다음에 며칠 동안은 계속, 며칠 동안이 아니지 거의 몇 달은 밖에 나갈 때 선글라스 계속 끼고 다녔던 것 같아요. 뭐 선글라스는 안경집에서도 사고 외국에서도 사고 여기저기서 많이 사는 것 같은데, 이거는 길 가다가 액세서리 집에서 만 원씩 파는 그런 선글라스 있잖아요. 그런 거였던 것 같거든요. 여기에 뭔가 Made in China. 그렇군. 정말로 이건 만 원 정도 줬던 그런 선글라스인 것 같아요. 여기 노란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, 가벼워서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잘 쓰고 다니진 않았어요. 그리고 어 맞아, 이것도 지나가다가 만 원, 이만 원 뭐 그런 액세서리 집에서 샀던 것 같은데 되게 특이하죠? 파란색으로 여기 하얀색 다리에. 근데 얘의 문제점은 앞이 안 보여요. <laughs> 이게 거기 가게에서 껴볼 땐 몰랐거든요? 근데 이거를 끼고 돌아다니려니까 앞이 안 보여. <laughs> 너무 까매. 그래서 잘 안 낍니다, 이 선글라스는. 그리고 아마 이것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아 요거는 아니고 이것도 뭐 액세서리 집에서 만 원, 이만 원 줬던 것 같아요. 선글라스 땡글땡글한. 귀엽죠? 이거는 온 세상이 노랗게 보이는 그런 선글라스입니다. 아주 노랗군 오늘도. 그리고 이게 진짜 최고 까매요. 이게. 이게 진짜 완전 안 보여, 앞에가. 이것도 가게에서 써봤을 땐 몰랐어요. 근데 끼고 다니려니까 안 보여가지고 못 쓰고 다니겠어. 너무 까매. 얘도 액세서리 집에서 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좋은 선글라스들은 이런 게 있네요. 짠! 얘는 백화점에서 산 선글라스인데 한 이십만 원 줬던 것 같아요. 이십만 원 이상 줬던 것 같아요. 폴리스 선글라스입니다. 기본 선글라스죠. 근데 제가 되게 가벼운, 얘도 그렇고 되게 가벼운 선글라스들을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선글라스 끼면 여기 화장이 다 녹고 막 무너지잖아요. 특히 이런 큰 선글라스는 막 여기 여기 볼살 닿아가지고 여기도 막 화장 벗겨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막 얼굴에 닿고 그래서 비싸게 돈 주고 사놓고 잘 안 씁니다. 얘는 젠틀몬스터 선글라스입니다. 제가 산 건 아니고 누구한테 받았어요. 근데 얘가 제가 갖고 있는 선글라스 중에 최고 무거워요. 그래서 이걸 쓰면 막 이렇게 줄줄줄줄줄줄 막 여기까지 내려와요. 비둘기처럼. 얘도 거의 안 씁니다. 진짜 엄청 무거워요. 여기 옆에 소재도 뭔가 가벼운 스틸 같은 게 아니고 진짜 무거운 스틸이라서 너무 무거워가지고 잘 안 쓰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것도 집에 있네요. 뭐지? 하고 이렇게 봤었는데 제가 산 기억이 없어가지고 되게 가볍고 좋은, 얼굴도 잘 안 닿는 선글라스인 것 같은데 이게 뭐지? 내가 산 기억이 없는데? 하고 보니까 이 옆에 에뛰드 콜라보 옵티컬 더블유. 에뛰드에서 맞아.
작년 여름인가에 저한테 선물을 주시면서 이거를 같이 껴서 보내주셨어요. 뭔가 휴가철 시즌 신상을 보내주시면서 이것도 오래 쓰고 다녀야지 하고 결심했습니다. 그리고 음 맞아. 이거 진짜 내가 최고 많이 쓴다. 너무 너무 이렇게 보는 것, 보이는 것부터 너무 가볍지 않나요? 다리도 완전 얇고 이거 진짜 제가 최고 많이 쓰고 다닙니다. 너무 가벼워서 좋아요. 레이밴 선글라스, 이 미러 렌즈 선글라스 너무 좋아요. 너무 가볍고, 그리고 이거를 거의 모든 저의 여행 영상에서 썼던 것 같은데, 왜냐면은 이런 딱딱한 프레임의 선글라스는 뭔가 부러질까봐 걱정이 되는데 얘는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이렇게 약간씩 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행 가방에 그냥 막 이렇게 던져놔도 부러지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안정감. 그리고 엄청 가벼우니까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, 그래서 엄청 진짜 많이 쓰고 다닙니다. 최고 많이 쓰고 다녀요. 얼굴에 닿지도 않고 무거워서 내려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좋아요. 이런 거 또 사고 싶다. 제가 갖고 있는 선글라스 중에 최고 비싼 선글라스, 미우미우 선글라스입니다. 우리 돈으로 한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그 정도 줬던 것 같은데 얘 버그가 있어요. 이 소프트 케이스가 벨벳 재질이잖아요. 이 털이 다 여기 묻어. 그래서 쓰기 전에 한 번씩 뭔가 다른 천으로 닦아주고 써야 돼. 이게 완전 귀여워요. 진짜 완전 귀여워. 고양이 선글라스. 완전 귀엽죠? 허, 미우미우 선글라스 너무 귀엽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. 그리고 좀 솔직히 당연히 얘보다는 무겁긴 한데, 레이밴보단 무겁긴 한데 이런 폴리스 선글라스 같은 거만큼 어마어마한 무게감은 없습니다. 이것도 되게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고양이 선글라스, 미우미우 선글라스 너무 좋아. 뭐 선글라스는 아니지만 여기 선글라스 함에 이런 것도 같이 들어있네요. 알 없는 안경. 그리고 이것도 되게 비슷한 건데 역시 알 없는 안경, 땡그리 알 없는 안경. 내가 이걸 왜 샀을까? 왜 이런 비슷한 걸 두 개나 샀을까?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기억이 났어요. 원래 저는 츄에서 이거를 사가지고 어, 몇 번 꼈었는데 얘가 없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동네 안경집에 가가지고 이거 주세요 해서 이거를 구입을 했죠. 얘는 심지어 비쌌어요. 한 십만 원 돈 했어요. 이거 츄에서 산 건 한 이만 원이었는데. 근데 얘를 찾았어. 어디서? 선글라스 함에서. 그래서 이런 알 없는 땡그리 안경 매우 비슷한, 얘, 뭐 얘는 갈색이고 얘는 어두운 회색이긴 하지만 이런 게 두 개가 되었다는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시력 보호 잘 하시고요. 라섹 수술 안 하신 분들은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. 신세계가 열립니다. 제가 태어나서 정말 잘한 일 베스트 쓰리 안에 꼽는 게 교정과 라섹입니다. 여러분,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잉!